하와이 포시즌스 라나이는 이곳을 가기 위해서라도 꼭 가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거기 건물이겠지?
물 위에 우뚝 솟아있어 라나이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연 경관인 이곳.
이게
육지와 바다의 극적인 전망! 특히 이곳의 일몰 색깔은 경외감마저 불러일으킵니다. 내려오는 길엔 수백 마리의 새들이 굴을 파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알이 밑에 있네.
어, 밑에 있지.
응.
엄마 보니까 물집 터진 것 같아.
하와이 라나이의 상징적인 랜드마크 피우기 푸후페헤! 지금 시작합니다. 푸후페헤는 라나이 남쪽 해안선에서 백오십 피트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포시즌스 라나이 프라이빗 비치에서 십 분만 걸어가면 갈 수 있습니다. 라나이 현지인들이 주말 나들이를 나와서 즐기고 있습니다.
응, 재밌다.
이곳 라나이의 주민 삼천 명 중 구십 퍼센트가 포시즌스 호텔 직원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뻐요.
네.
바다도. 어, 우와. 야, 여기를 왜 안 와?
라나이의 랜드마크로 아름다운 바위가 물 위 팔십 피트 높이로 솟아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마카케하오라는 젊은 전사가 페헤라는 하와이 처녀를 너무 사랑하여 그녀를 마렐레의 절벽 아래 바다 동굴에 숨겼다고 합니다.
아니, 빨리 그 거기 건물이겠지? 건물이.
어느 폭풍우가 있던 날 그가 미처 도착하기 전에 페헤가 거센 파도에 빠지고 맙니다.
건물이죠.
슬픔에 잠긴 마카케하오는 신께 기도해 가파른 바위성을 올랐으며 이곳에 그녀의 시신을 묻게 됩니다.
어, 당연하지.
그런 후 그는 팔십 피트 높이의 이곳 정상에서 뛰어내려 죽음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아,
엄마 보니까 물집 터진 것 같아. 이렇게 멋진 곳?
엄마.
하나, 둘, 셋.
아이들과 힘내서 저 곧 정상까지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좀 가깝긴 하지만.
정상에 오르면 푸후페헤를 정말 가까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상에 오르는 데에 이십 분 정도면 됩니다.
할머니 안 물어봤은 사람 없겠지. 내가 해볼게. 우리. 야, 내가 만약에 순간이동기계를 찾았어.
어.
일몰과 함께 정말 엄청난 장관을 연출합니다. 드디어 푸후페헤를 바로 앞에서 보게 됩니다.
엄마 여기 걸어다녀도
그만 그만 가, 그만 가, 무서워.
응?
엄마 쪽 봐.
나도 가만히 있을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건한 마음마저 들게 만들더군요.
지름길이라고 할 거지. 저기 거북이는 어떻게 소리 낼까?
처음에 쓰레기인 줄
여보, 해, 지, 해 지고 있어 지금.
여기서 감상하는 석양은 훌로포의 베이의 극적인 장관이 어우러져 정말 낭만적입니다.
알게. 나가야 돼.
괴로워. 벌레들이 쫓아다니고.
진짜는 몇 번 해야 돼?
맨날 있지.
아.
이 연기 엄마 근데 옛날에 아니.
우와.
아,
알이 있어, 저기.
수백 마리의 새들이 각자 굴을 파고 쉬거나 알을 품고 있습니다.
방금 그런 게 어떨까?
보이지?
어, 보여, 보여. 알이 밑에 있네.
언니 우리 먼저 가자. 나 불안하.
어, 밑에 있지.
어.
가자. 엄마 위로 와!
우와.
어, 그럼 저기 마지막 거에서 뛰어내려 볼게. 올라가, 올라가. 엄마.
멋진 경관을 감상하고 포시즌스 리조트로 다시 돌아갑니다.
내일 아침에 무리해서라도 한번 가야 되지 않겠니?